浜辺美波。あー、おっしゃー、オッケーオッケー、さすが。
보고듣는 인물위키 일본의 여배우 하마베 미나미 편 이 부입니다. 하마베 미나미 편은 이 부 필모그래피 및 여담을, 일 부 데뷔부터 현재까지의 전반적인 내용, 삼 부 씨엠모음으로 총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여담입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에 휴가를 받아 일주일간 가족여행을 갔습니다. 이 기간 중 삼 박 사 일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라디오 한밤중의 신데렐라에서 한국 여행의 소감을 전했는데 한국의 때밀이와 에스테를 체험했고 불고기, 떡볶이, 냉면, 육회, 닭 한 마리, 부침개 등 여러 한국 요리를 먹어서 좋았다고 합니다. 먹어보지 못한 한국 요리가 많아 한국에 다시 가고 싶다고 합니다. 한국에서의 여름 휴가가 즐거웠나 봅니다.
ティルテレ。
인터뷰에 의하면 친구의 영향으로 세븐틴의 노래를 자주 들으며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도 즐겨본다고 합니다. 한 인터뷰에선 유학하고 싶은 나라는? 이라는 질문에 한국과 영국을 꼽았습니다. 단기라도 좋으니까 유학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何時に家を出る。私に何かご用です か？
카케구루이에 함께 출연한 모리카와 아오이와 함께 처음으로 메이드 카페에 방문했습니다. 메이드들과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고 여러모로 재밌는 경험이었다고 합니다. 배우 오카모토 나츠미와 함께 영화를 보고 나오는데 신주쿠역에서 남자들에게 헌팅을 당했다고 합니다. 처음 겪는 일이라 당황해 조금 웃음이 나왔는데 오카모토 나츠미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 된다고 해 무시하고 갈 길 갔다고 합니다. 다음은 필모그래피를 살펴보겠습니다. 영화 필모그래피입니다. 하늘색 이야기 개미와 연애편지에서 주연으로 후미카 역, 역전재판에서 단레이 아역으로 아야사토 치히로 역, 세타카야구 삼십구 번가에서 주연으로 타치바나 미오 역, 거짓말은 잘한다에서 조연으로 에토리카 역, 하늘을 나는 고래와 더블 세계단양에서 주연으로 미나미 카나미 역, 사키에서 주연으로 미야나가 사키 역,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에서 주연으로 야마우치 사쿠라 역, 아인에서 조연으로 나가이 에이리코 역, 사키 아치가 편 에피소드 오브 사이드 A에서 조연으로 미야나가 테루 역, 옆자리 괴물군에서 조연으로 오오시마 치즈루 역, 철벽선생에서 주연으로 사마루 아유하 역, 카케구루이에서 주연으로 자바미 유메코 역, 아르키메데스의 대전에서 조연으로 오자키 교코 역, 헬로월드에서 주연으로 이치교 루리의 목소리 역, 시인장의 살인에서 주연으로 켄자키 히루코 역, 사랑하고 사랑받고 차고 차이고에서 주연으로 야마모토 슈리 역, 약속의 네버랜드에서 주연으로 엠마 역, 명탐정 코난 비색의 탄환에서 조연인 이시오카 에리 역.
私はあなたたちの世界好き。麻雀って楽しいよね。宮永さんを信じ ています。一点でも死ぬ までに貯金を使い切る。直してやる。それでお医者さん目指した。行こう。私のせいです。ハローワールド。去年の合宿中に女子部員が一人興 味いいお話では。実写版はちがつ じゅうよっか公開。
영화는 총 열여덟 편의 작품에 출연했습니다. 다음은 드라마 필모그래피입니다. 비에스 십이 방송의 자동차의 두 사람 도쿄 드라이브 시리즈 특별편에서 조연으로 오쿠무라 히토미 역, 티비에스의 나니와 소년탐정단에서 조연으로 아사쿠라 나나 역, 후지테레비의 여자 노부나가 제일방에서 나가사와 마사미 아역으로 오이치 역, 후지테레비의 내가 있었던 시간에서 조연으로 쿠와시마 스미레 역, 티비 아사히의 마츠코토 세이초 언덕길의 집에서 오노 마치코 아역으로 스기타 리에코 역,
怖っちゃいけんよ。ねえ、
엔에이치케이지의 그날 본 꽃의 이름을 우리는 아직 모른다에서 조연으로 혼마 메이코 역, 후지테레비의 무통 진찰하는 눈에서 조연으로 미나미 사토미 역, 아사히 방송의 필살사업인 이공일육에서 조연인 오키누 역,
全国行こう。
마이니치 방송의 사키에서 주연으로 미야나가 사키 역, 마이니치 방송의 사키 특별편에서 주연으로 미야나가 사키 역, 후지테레비의 기묘한이야기 이천십칠 봄 특별편 끝말잇기 가족에서 조연으로 무라카미 유나 역,
冴えないさんって本名なんですか？
니혼티비의 슈퍼샐러리맨 사에나이씨 삼 화에서 특별 출연으로 마나카 아리사 역,
そう なんですか。珍しいです よね。
마이니치 방송의 사키 아치가편 에피소드 오브 사이드 A 특별편에서 조연으로 미야나가 사키 역,
あちが変。強い銃。
마이니치 방송의 카케구루이에서 주연으로 자바미 유메코 역,
その場合は小説などの構想、筋という意味ですよね。
엔에이치케이 교육방송의 보케브 라이더 드라마 스페셜 선택받은 자에서 주연으로 본인 역,
このホテルはダメです。
니혼티비의 벼랑끝 호텔에서 조연으로 호우라이 하루 역,
え？
니혼티비의 오늘부터 우리는에서 특별 출연으로 난요 고등학교 일 학년 역,
琴を披露したいと存じます。
후지테레비의 오우쿠 최종장에서 주연으로 타케히메 역,
よろしゅうございますか？
후지테레비의 기묘한이야기 이공일구 비의 특별편 무무사에서 주연으로 타치카와 이치키 역,
これで先輩は私のもの。見ましょう。
마이니치 방송의 카케구루이 시즌투에서 주연으로 자바미 유메코 역,
本当に面白い。
엔에이치케이 종합방송의 퓨어 하루 아이돌 서장의 사건부에서 주연으로 쿠로바라 준코 역,
ひどすぎる。
티비 아사히의 알리바이를 깨드립니다에서 주연으로 미타니 토키노 역.
コロッケ、コロッケ、向かわないコロッケ。よし。
드라마는 총 스물세 개 작품에 출연했습니다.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에이머 하나토 우타 뮤직비디오 국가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에이머 I Beg You 뮤직비디오, 이천이십 년 에이머 하루와 유쿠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는 총 세 편에 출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상 경력을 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제칠 회 토호 신데렐라 오디션에서 뉴 제네레이션상, 이천십오 년 제이 회 컨피던스 어워드 드라마상에서 무통 진찰하는 눈으로 신인상, 이천십칠 년 제사십이 회 호치 영화상에서 드라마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로 신인상, 이천십칠 년 제삼십 회 니칸 스포츠 영화대상에서 드라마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와 아인으로 신인상,
きゅうばん浜辺美波、この、このような靴を残ります。
이천십칠 년 제사십일 회 일본 아카데미상에서 드라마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로 신인배우상, 이천십칠 년 제이십이 회 일본 인터넷 영화대상에서 드라마 사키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아인으로 일본 영화 뉴페이스 브레이크상,
今日も鹿。
이천십팔 년 베스트 스마일 오브 더 이어 이공일팔,
もうダメだ。頑張ろう。
이천십구 년 제삼십 회 일본 주얼리 베스트 드레서 상에서 십 대 부문 총 여덟 개의 수상 경력이 있습니다.
私、無理だよ。
이상으로 보고듣는 인물위키 하마베 미나미 편 이 부 필모그래피 및 여담을 마칩니다. 다음 편은 하마베 미나미 삼 부 씨엠모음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요청은 언제나 감사히 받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배우를 요청해주세요. 한 배우의 영상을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요청권 제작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이웃 돕는다 생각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行ってきます。